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시티 일이칠의 마크입니다. 하나 둘 셋. 반말 모드. 시즈니 안녕. 다섯 배 더 강력해진 시카 듀오 네이처리퍼블릭 그린 더마. 저 진짜 웃기려고 만든 거 아니거든요? 오케이, 뭐 sunblock, sunblock, yeah. 시카 세럼, 시카 세럼, 음. 시카, 시카 크림. Oh my god. 피부 자체가 좀 예민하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합니다. 근데 그린더마가 되게 부드럽게 해주는 것 같아서 그린더마로 좀 진정을 시킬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눈썹? <laughs> 더 매력 포인트로 소화시켜 보려고 지금은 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 가볼게요. Get it!